자, 학습지 이십이 호 문제풀이 시작할게. 자, 일 번 보자. 주어진 일 차 부등식을 x는 마이너스 일이 만족시키지 않는데 수 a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얘들아, 만족시키지 않는다는 거는 그럼 x에 마이너스 일을 들어갈 때 어떻다는 뜻이야? 어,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얘들아, 이거의 반대는 이게 아니라 이거야. 알지? 응. 자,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자, x 왜 이러니? x 자리에 마이너스 난리 났네. 자, 무시하자. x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었을 때 부등호 방향을 어떻게 설정해주면 된다? 자, 선생님이 지금 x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다 집어넣고 있죠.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육에 삼 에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플러스 이지. 자, 정리를 하면 얘들아, 여기 가로 안에가 이가 되지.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약분이 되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그리고 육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가 되고, 양변에 육을 곱해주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육 에이는 a가 크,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지. 자, 이항을 해주면 마이너스 십사 삼 에이 이렇게 되지. 지금 마이너스 육 에이가 넘어가고 이가 좌변으로, 좌, 좌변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a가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삼분의 십사가, 삼분의 십사보다 작거나 같다. 요게 a의 범위가 되지. 얘들아, 이거 할 땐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 지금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지금 얘랑 넘어올 때, 자, 무슨 말이냐 하고 싶으냐면 선생님이 마이너스 십사, 삼 에이. 자, 그대로 넘어올 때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십사. 요거는 애들이 잘해. 근데 a의 위치를 좌측으로 바꿨을 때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하는 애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나눌 때 되게 조심해야 돼. 알겠지? 잘 하는데 선생님이 괜히 걱정하는 걸 수도 있는데 부등호 방향 안 틀리도록 조심하세요. 자꾸 오류가 뜨네. 음, 됐다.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x의 절대값을 이렇게 나타낼 때 삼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의 해는, 얘들아, 절대값 일단 무시하고 한번 풀어봐봐. 우측으로 넘기면 육이 되지? 그럼 절대값이 이보다 작거나 같지. 얘들아, 이건 무슨 의미야? 절대값이 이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는 얘들아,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이보다 작거나 같은 애들이지. 그럼 어디 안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야? 여기 안에 들어있는 애들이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되겠죠?
자, 삼 번 문제 볼게. 원가가 만 원인 상품이 있다. 이 상품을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판매하려고 할 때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정가를 얼마 이상으로 해야 되는지 구하시오. 자, 차근차근 해볼게요. 자, 우선 원가가 만 원이죠. 그럼 정가는 어떻게 정해야 되는지 구하시오니까 정가를 X라고 둘게. 자, 판매가 볼게요. 판매가는 지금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판매를 하려고 해. 얘들아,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서 판매를 하려니까 일 빼기 영 점 이 엑스가 되겠지, 판매가는. 할인해서 판매하는 거니까. 그래서 영 점 팔 엑스가 되죠. 자, 그럼 이익은 한번 볼게요. 이익은 우선은 판매가에서 뭘 뺀 거야? 원가를 뺀 거지. 즉 영 점 팔 엑스 빼기 만 원이 되는데, 자, 이게 지금 얘들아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어야 돼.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을 얻어야 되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럼 부등식 나오죠. 영 점 팔 엑스 빼기 만 원이, 즉 판매가에서 원가를 뺀 것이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익, 즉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이천 원보다 더 이익을 얻어야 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영 점 팔 엑스는 만 원이 넘어가면 만 이천 원이고, 얘들아 영 점 팔은 분수로 나타내면 뭐야? 지금 오분의 사지. 그치? 그래서 양변에 선생님이 사분의 오를 곱해줘 볼게요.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죠? 자, 날아가서 x는 만 오천 원 이상이 돼야 되는 게 되겠죠. 이렇게 약분하면 만 오천 원 되지? 그래서 정가를 얼마 이상으로 해야 된다? 만 오천 원. 오, 얘들아. 만 오천 원 이상으로 해야 된다. 됐죠? 자, 사 번. 연립방정식, 다음과 같은 연립방정식 만족시키는 엑스와이에 대해서 a분의 오엑스 플러스 오와이의 값을 구하시오. 얘들아, 단을 잘 보자. 단 a는 영이 아닌 소이다지. 맞아요? 그래서 a를 어떤 수처럼 취급을 하면 돼. 이제 말이 어려울 수도 있는데 한번 볼게. 자, 그러면 지금 대입법을 이용하는 게 편하겠지. 자, 그래서 대입법을 이용해서 y 자리에 x 플러스 a를 넣어볼게요. 자, 수니까 수는 항상 수는 계산을 편리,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등호의 오른쪽으로 옮겼지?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지금 오엑스는, 자, 다시 오엑스 플러스 삼에이는 a가 됐지? 따라서 오엑스는 마이너스 이에이가 됐어. 자, 그리고 첫 번째 식에 다시 대입. 그러면 얘들아, 잘 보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오엑스 더하기 오와이다? 그러면 굳이 x를 구할 필요 없이 오엑스만 알면 돼. 그럼 나머지 오와이만 알면 되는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식을 조금 변형을 해볼게. 조금 변형을 하면 양변에 오를 곱하면 오와이는 오엑스 플러스 오에이가 되지. 오를 곱했으니까. 그럼 오엑스 대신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플러스 오에이가 되는 거야. 삼에이가 되겠죠? 자, 내가 말했지. 엑스, 와이를 굳이 몰라도 문제에서 구하려고 하는 것만 알면 돼. 오엑스는 마이너스 이에이고 오와이는 삼에이란 걸 알게 됐어. 자, 그러면 오엑스 더하기 오와이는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삼에이니까 a가 되고 a분의 오엑스 플러스 오와이는 a가 지금 영이 아닌 수니까 약분을 하면 일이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답은 일이 되겠죠? 자, 자, 오 번 문제 볼게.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기차의 길이가 천오백인 터널을 통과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삼 분. 자, 삼 분. 첫 번째 힌트. 사백인 다리를 건너는데 걸리는 시간이 일 분. 이 기차의 길이를 구하여라. 자, 그러면 기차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기차의 길이를 선생님이 미지수 x로 둬볼게요. 자, 일정한 속력을 그러면 이용할 거니까 미지수 y로 둘게요. 자, 이거 푸는 방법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은 우리가 단원 연립 방정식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먼저 터널. 얘들아, 터널이 이렇게 있어. 터널이 이렇게 있고 기차가 자, 들어간다. 여기서 들어가서 쭉 나오면 여기지. 자, 얘들아, 머리 입장에서 기, 머리를 기준으로 똑같은 기준으로 봐줘야 돼. 터널을 통과하는데 달리는 거리를 딱 터널의 길이가 아니라, 자, 터널의 길이가 아니라 이만큼이겠지. 머리 똑같은 기준점에서 생각을 해주는 거야. 즉, 터널의 길이 천오백 미터 플러스 기차 길이 엑스 미터가 필요한 거야. 달린 거리가 천오백 플러스 x인 거야. 됐어요? 자, 그래서 자, 다시 일정한 속력 y는 지금 거리 천오백 플러스 x 그리고 걸리는 시간 삼 분이지. 이렇게 되겠죠. 얘는 더 분이 되겠고. 자, 마찬가지예요. 지금 다리가 있어, 얘들아.
자, 다리를 또 기차가 건너는데 머리 입장에서 생각을 해줘야겠지? 그러면 이 기차가 달린 거리는 다리 길이 사백 미터 플러스 기차 길이 엑스 미터가 되겠지. 따라서 y는 거리는 사백 플러스 x고 그리고 걸리는 시간이 일 분이니까. 얘들아, 근데 일 번, 이 번 경우 똑같이 속력이 같지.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삼분의 천오백 플러스 x는 사백 플러스 x가 되겠지. 자, 사실 일정한 속력 y라는 변수는 필요가 없어. 그냥 너네가 선생님이 연립방정식을 어떻게 이용하는지만 보여준 거예요. 속력이 같으니까. 그래서 계산을 하면 양변에 삼을 곱하면 천이백 플러스 삼 엑스가 되고 이 엑스는 삼백이 돼서 x는 백오십 미터, 즉 기차의 길이는 백오십 미터가 되겠죠. 자, 육 번 문제. 얘들아, 육 번 문제는 계산이 엄청 엄청 복잡할 거야. 아마 짜증났을걸 너네? 근데 그 식만 잘 세웠으면 돼. 자, <laughs> 한번 볼게요. 자, 지금 금과 은이 각각 몇 그램 섞여, 섞여 있는지 구하시오지. 자, 그럼 금이 섞여 있는 그람수를 엑스 그램이라고 하고 은이 섞여 있는 그람수를 와이 그램이라고 할게. 원래 무게가 백육십이 그램인 금과 은의 합금이야. 자, 그러면 X 플러스 Y가 원래는 백육십이 그램이야. 근데 금은 무게의 십구분의 일이 가벼워지는 거야. 그럼 물속에서 금의 무게는 십구분의 십팔 엑스가 되겠지. 왜냐면 십구분의 일 엑스가 가벼워진 거니까, 빼진 거니까. 됐어요? 그리고 은도 이십일분의 일, 이십일분의 이 와이가 빼진 거니까 십구 와이가 되겠지. 이랬더니 백사십구가 됐대. 얘들아, 계산이 복잡할 거야. 할 수 있으면 꼭 해, 알겠지? 근데 엑스와이는 신기하게 정수로 나와. 미안해. 자, 요렇게 해서 <laughs> 학습지, 선생님은 안 할 거야. 학습지 이십이 호 문제풀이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